노란봉투법이 결국 기업마저 한국 탈출. 여러분, 노란봉투법을 아시죠? 기존의 노사의 개념을 완전히 바꾼 것이 노란봉투법, 노조법, 예, 개정안입니다. 기본적으로 노사 이러면 회사 안에서 노와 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란봉투법은요, 예, 이 노와 사의 개념을요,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 협력업체까지 확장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원청회사 입장에서는 회사의 노조들도 상대를 해야 되지만 일 차 협력업체나 이 차 협력업체나 삼 차 협력업체나 협력업체 노조도 상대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경영계에서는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사협상의 창구를 단일화 해달라고요. 그런데 이게 고용노동부에 갔더니요, 이상하게 만들어져 왔어요. 노사협상을 하는데 교섭 창구 단일화 문구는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단일화 문구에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예외 상황, 입법 예고된 게 예외 상황인데 업무의 성질과 내용, 작업 방식, 노동 강도, 임금 체계, 근무 시간 등등등등 서른한 개의 내용은요, 교섭을 분리해서 해도 된다, 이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서른한 개의 규정이면요, 그냥 어느 규정을 갖다 대도 그냥 교섭을 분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은요, 말은 노소, 예, 교섭 창구 단일화라고 넣어놨는데 이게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예외 상황을 워낙 많이 넣어놔서 이거 예외라는 게 예외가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요. 결국은 일 년 내내 원청업체는요, 회사 노조하고도 교섭을 해야 되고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 협력업체들하고도 교섭을 계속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교섭을 얼마나 많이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도 아시잖아요. 현대자동차만 하더라도 일 차 협력업체가 삼백 곳이지만 이 차, 삼 차까지 따지면 팔천오백 개예요.
현대중공업은 일 차가 이천이백사십 곳입니다. 여기에 이 차, 삼 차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엄청나죠? 삼성중공업도요, 일 차만 천사백삼십 곳입니다. 그러면 이 차, 삼 차 따지면 여기도 말, 말도 못할 정도로 많고요. 한화오션은 천삼백삼십삼 곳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그러면 일 년 내내 개별 교섭을 하니라고 볼일 다 보는 거예요. 기업이 말입니다. 이게 원회사의, 원청회사의 노조하고도 협상을 해야 되지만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 협력업체 노조하고도 계속 교섭을 해야 되니 이게 여러분 온전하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여러분 우리 기업이 괜찮을까요? 예, 우리 기업이 괜찮을까요? 우리 기업이 괜찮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그만큼 말입니다. 교섭하니라고 정신 다 빼놓을 거고요. 더 놀라운 것은 손해배상. 손해배상은요, 이게 기업이 직접 검증을 해야 돼요. 노조들 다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마스크 복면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찾아냅니까? 찾아낼 수도 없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누가 했는지도 모르고 증명하기도 어렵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 덮어서는 거죠. 그러면 노조들은 더 파업을 많이 할 가능성 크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 우리 기업들 괜찮을까요? 자, 조선만 하더라도 사내 하청 비중이 육십삼 퍼센트입니다. 조선 거들나기 쉽죠? 건설 사십사 점 삼 퍼센트예요. 건설도 박살날 가능성 있죠? 철강 삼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진짜 엄청납니다. 전자 부품이나 컴퓨터도 십육 점 영 퍼센트고요. 자동차도 십 점 이 퍼센트예요. 앞서 자동차 말씀을 드렸잖아요. 현대자동차만 하더라도 팔천오백 개라고. 그러면 조선은 육십삼 퍼센트니까 이 차, 삼 차 협력업체까지 따지면 그야말로 난리도 아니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에서 기업하겠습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물어봤어요. 대한민국에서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 기업을 할 거냐고 말, 말을 했더니 국내 기업 육백 개를 조사를 했고요. 외국인 투자기업 백육십칠 개, 전체적으로는 칠백육십칠 개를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복수응답을 했는데 기본적으로는 협력업체 계약 변경 및 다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완전히 이제는요, 한 개 업체만 둘 수는 없어요. 두 개를 두고 한쪽에 파업을 하면 한쪽에서 또 받아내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서, 예, 계약업체 변경도 하고 다변화도 하겠죠. 문제는 계약업체 변경을 하는데 하나는 국내 업체를 하고요, 하나는 중국 업체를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중국은 파업 안 할 거니까. 그죠? 이렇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중국 먹여 살리는 거예요. 중국 먹여 살리는 거예요. 이게 미친 거죠. 게다가 국내 사업 그것까지 못하게 하면 나 폐업하겠다.
예, 사업을 축소하고 폐업하겠다. 그리고 해외로 이전하겠다. 예, 국내 사업을 축소하고 폐업하겠다가 사십 점 육 퍼센트입니다. 해외 시, 시설을 해외로 생산시설을 이전하겠다 삼십 점 일 퍼센트고, 주요 제품 외주 축소하겠다 이십육 점 이 퍼센트고요. 하청노조 교섭 대비해서 조직을 구성하겠다 이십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전부 다 떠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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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떠나겠다예요. 그렇게 되면 예, 안 그래도 대한민국이 어렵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잘난 예, 저는 자산이 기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전부 말입니다. 자기 이익만 대변하고 자기 패거리들만 예, 이익에 대변하는 게 지금 대한민국이 현재인데 기업은 그렇지 않거든요. 기업은 수출안이라고 발바닥에 물집이 생길 정도로 뛰어다니는 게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 기업을 정부가 노조를 통해서 쫓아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대한민국 진짜 망해간다는 게 맞는 이야기예요. 이게 한나라 국민의 대통령이면 나라를 위한 정책을 펴야 되고 국민을 위한 정책을 펴야 되는데 한나라 대통령이 노조 중심의 정책을 펴고 뒤에서 방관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말로는 실용주의, 실용주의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상은 노조를 도와주는 실용주의, 환경을 도와주는 실용주의, 이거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속에는요, 그 어디에도 대한민국이라는 국가도 없고요, 대한국이라는 한국 국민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잖아요. 자유민주주의라는 말 자체가 국민이 우선되는 나라예요. 말로는 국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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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만 외치는데 알고 보면 자기들의 이익과 자기 패거리들의 이익만 지금 대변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그런 정권이 국민을 위한 정권입니까? 그게 어떻게 실용주의입니까? 자기들 개인주의고 자기들 독점주의고 어떻게 따지면 독재죠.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처럼 가면 대한민국의 상황은요, 진짜 최악의 상황이 되겠다. 저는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드립니다. 참 안타깝지만 저는 이것이 현실이라는 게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불행한 나라가 됐다. 그 말씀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